벨라 10카 도전이랑 크리스티안 로드리게스 9카 도전 가볼게요. 로드리게스 금카 도전. 재훈아, 너 몇 살이야 혹시? 재훈아, 너 몇 살이냐 혹시? 자, 재물 깨고 갈게요. 재물 받쳐주고 일단 박다봉 재물 받치고 갈게요. 21살이야. 21살 처먹고 왜 그러냐 임마. 관종짓이 왜 해. 자, 박다봉 재물 받쳐주고 21살 먹었으면 그냥 좀 조용히 있어야지 임마. 남자가 임마. 군대 갔다 왔어? 군대 갔다 왔어? 21살에 군대 가지. 뭔 소리야. 21살에 군대 가지. 전화냐니. 21살에 군대 갈라야지. 갔다 오는 새끼들도 있어 21살에. 안 갔을 것 같아서 물어본 거죠 뭐. 어디 갔냐? 저기 뭐야, 저 뭐야, 저 레이나. 그래, 여기 있네. 아하, 구매로 들어가야 되는데. 따라다라다라라. 아, 또 띠깨기 그렇다. 아까 뽑았는데 뭔가 가슴이 아프네. 또 띠깨려니까. 따라라라라라. 그냥 여기서 뽑은 거 깰게요. 예, 몇 개 좀 깨겠습니다. 요게 재물인가? 재물 느낌 물씬 나는데? 요게 재물인가? 아까 은카 재물 조금 몇 개 있었잖아. 그죠? 갑시다.
자, 재물 깨고 갈게요. 제 필대로. 로드리게스는 거의 재물식으로 가달라고 하셨고, 예. 하나 깨고 이제부터 은가 깨자. 조단님께서 팬가입 감사합니다. 1161번째 팬가입 어서오세요. 고맙습니다. 가고 다 주고요. 여기서 바로 갈게요. 바로 로드리게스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물식으로 가달라고 하셔갖고 요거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10번째에 딱 붙입니다. 바로 붙죠? 깔끔하게. 터지면 그 다음 게 붙죠? 자, 일단 좀 터졌는데 바로 가야겠지, 여러분? 재물 더 깨는 거 오바지. 바로 가야겠지? 10강. 바로 가자. 요거 가리게 할게요. 10카가 6천이야. 그니까 소름 돋더라고. 가격 보고 소름 돋아. 바로 갑니다. 10카가 6천이야. 6천. 말이 되냐? 하나, 제발. 둘, 그래도 10카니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발, 아홉, 열. 자, 11번째 붙여요. 자, 10카 9, 9, 제발 99 크로스트 제발. 자, 제발 부탁할게. 근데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10카 되면 일단 능력치가 개질이니까. 자, 추천 좀 눌러주고요, 여러분들. 자, 모바일로 시청하신 분들 화면 터치 후에 엄지 터치 한번, PC로 시청하신 분들 화면 오른쪽 하단에 추천 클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의리의 추천, 매너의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방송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붙은 걸 어떻게 알아? 자, 모바일 327명, 중계방에 4명, PC 61명 부탁드리고, 입큰 붕어님께서 1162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하고요. 자, 추천수 50개 찍고 갈게요. 1050개. 1050개 찍고 가고, 99로 한번 도전 가봤고요. 10카 한번 뛰어보자. 처음으로. 추천 렉 있다고? 아직도 무슨 추천 렉 있어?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수 1050개 돌파 감사하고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속해서 부탁드리겠고, 공개 가겠습니다. 과연 벨라스케스 과연 9카 99를 붙여갖고 10카 도전. 과연 요까지 보고요. 강화 이벤트 마지막 날 10카는 정말 극악의 확률이에요, 여러분들. 극악의 확률. 죄송하고요. 예. 표정이 자기의 그 마음을 대변해주네. 주인분 한강갈 클래스는 아닌 것 같은데, 주인분. 팀이 뭐 장난이 아니신데. 죄송해요, 주인분. 나니님, 죄송합니다.